지수 마감, 시장 분위기, 섹터 상승 하락 종목 수, 섹터 상승 하락률, 종목 평가.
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주 등락, 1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52주 신고가, 시총순 20종목. 52주 신저가, 시총순 20종목. 신저가 21번째부터.
신저가 41번째부터 최근 거래금액 상위 1위부터 20위, 21위부터 40위.
거시 지표. kospi 200 선물 강보합 0.51%, kospi 강보합 0.81%, kosdaq 약보합 마이너스 0.72%, 니케이 상승 1.2%. 주요 시장 상하이 지수 강보합 0.76%, 항생지수 상승 1.68%, S&P 500 상승 1.01%, 나스닥 상승 1.08%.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13.51%, 원달러 환율 하락 1378.75, 원엔 환율 하락 8.53, 실효 환율 미, 중, 일, 한 상승 107.38, 상승 107.1, 하락 70.65, 하락 94.12. 천연가스 상승 2.33, WTI 오일 상승 82.74, 커피 하락 245.35, 면 상승 69.5, 금 상승 2386.7, 구리 상승 4.62, 니켈 상승 17,425.0, DDR4 8기가비트 유지 1.83, DDR4 16기가비트 유지 3.59, 난드 64기가비트 유지 3.88, 난드 128기가비트 유지 6.32, 비트코인 0.06%, 강보합 57,735.01.
주식시장 전체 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60일 이내 휴장일.
모든 것을 잃지 않게 일상을 살아가며 꿈을 향해 걸어가 내 삶을 다스리는 별.